색상 반전 메이크업 비하인드?
히히, 머리 칠할 때부터 찍어봤어요.
흰머리를 뭘로 표현할 수 있을까 하다가 결국 얼굴에 바르던 흰색 파데 발랐습니다. 구레나루도 쓱쓱. 최대한 머리 겉면만 바른다는 생각으로 딱 정면에서 보일 앞부분만 칠해줬고요.
<laughs> 마음에 안 들어.
옷이나 갈아입어볼까요? 옷장 뒤지는데 하필 이런 옷이 있지 뭡니까? 나쁘지 않죠? 완성샷 마무리 촬영하고 촬영 끝! 그렇지만 갈 길이 멀죠 아직. 화이팅! 자, 일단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를 솜에 팍팍 덜어서 바로 얹어. 으! 일상이죠? 솔직히 안 지워질 거 어느 정도 각오했는데 음음 바이오더마 고생했어. 이 정도는 지워진 게 어디야. 자, 스무스하게 얼굴로 넘어와서 닦아봅시다. 좀 뭔가 솜이 아까워서 웬만하면 이렇게 한 장으로 끝내려 합니다.
응?
근데 꽤 지울 게 많더라고요. 광대처럼 두껍게 얹은 부분은 한 번 안 닦이는 게 어이없어서.
응.
그렇게 뒤집어서도 열심히 닦아주면 솜 하나를 다 쓰게 되는데요. 그럼 세수할 시간이 된 겁니다. 그럼 다음 메이크업에서만 아, 그래도 사진은 마음에 들게 나왔네요.